앞에 몇 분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스태프가 몇 분이시죠?
저희 한 10명 정도 돼요.
11명 있을 것 같습니다. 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You know what I'm saying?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쇼케이스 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 드디어.
정말 장하고요. 대견하고.
조나단님이 서울 접수하십시오.
저도 못 해본 단독 공연 축하드리고.
축하해, 축하해, 잘해. 파이팅! 쫄지 말고.
미스터 조나단, man, let's go!
드디어 많은 사람들에게 이거를 공연하는 날이에요. 제 소원인 날이기도 하죠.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꼭 올 사람한테만 나눠줘야 돼요.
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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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You're handsome.
아, for real, man. 힙합 좋아해, 힙합.
아, I love it.
5시 반에 여기 핸즈 클럽에서 저의 첫 내한이 있는데 올 의향이 있어요?
어. 보고 시간 되면.
시간 되면요.
친구들 불러 모아서.
아, 그래요? 입장권이 있어야만 올 수 있는 거라 확답이 있어야 돼요. 학원 가야 돼요?
아, 학원은 아니고. 제가 사실 BBG 쇼케이스가 있어.
철수, 철수, 철수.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비비지면 화이팅! 비비지 조나단 하나, 둘, 셋! 비비지면 어쩔 수 없어. 나는 못 비벼. 영산강 갱에서 한강갱. Shit, man. 바쁘실 때 이분들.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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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 예. Hi, hi, hi.
저 머리 저 안 감았는데.
아, 괜찮아요. 저도 안 감아서 상관없어요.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약간 오늘 힙합 좋아해요, 힙합.
아, 예.
오늘 조나단 첫 내한 공연이 있는데 핸즈 클럽 5시 반.
잘해요?
예? 아, 아, 평소에 힙합 흑수저 본 적 없어요?
봤죠? <laughs> 저 팬이에요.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저거 막 엄청 막 개그 되게 잘하더라고요.
아, 저 래퍼인데 지금 개그를 잘한다고 하면.
멋있게 꾸며보면 돼요?
아, 올 수 있어요? 무조건 5시 반?
완전히, 완전.
아, 친구들도 데리고 와요, 편하게.
친구 없어요.
친구가 없어요.
네.
뭐, 확답을 좀 받아야 돼서. 오늘 오케이?
오케이, 저 여기 잘해요.
아, for real? 이거 뜯어가세요, 1번.
1번이에요, 저?
아, 1번, 1번, 1번.
저 멋있게 하고 올게요.
아, 예, 예.
엄마 사랑해요.
You know what I'm saying? 다 붙여서 해야겠다.
사진만 찍지 말고 오고 싶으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 하고 계셨어요?
저 지금 친구들이랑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아, 아이스크림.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
지금 20살입니다.
20살. 힙합 좋아해요, 힙합?
네, 힙합 좋아해요.
오늘 제가 5시 반에 공연을 하는데 올 수 있어요?
아, 네네. 5시 반? 제가 7시에 축구를 보러 가가지고.
와, 근데 이걸 다 뜯을 수가 너무 어려운데?
진짜 쉽지 않다. 사람들 많이 모인 데 가서.
그냥 한 번에 그냥 얘기를 해야 되겠다. 제가 오늘 공연을 하는데 이게 입장권이에요. 꼭 올 수 있는 사람 뽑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 있나요?
3명인데 3개 다.
아, 예, 세 개. 근데 꼭 오셔야 돼요.
아, 네.
5시 반. 네네. 아, 올 수 있어요, 오늘?
네.
꼭 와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와, 언더 힙합 쉽지 않다. 진짜 쉽지 않다. 힙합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죠.
공연 올 수 있어요?
네?
제 공연 올 수 있어요?
아, 갈게요.
오늘 5시 반.
5시 반?
네.
오케이, 오케이.
이따 봐요, 그러면. You know what I'm saying? 얼마 안 돼 비상했지 나의 코스피.
지금 한 10분 남았는데 어때요?
도망가고 싶어요.
문 다 잠갔어요.
밖에 사람 있어요?
너무 평일에 나가.
바쁘지 다들. 그냥 올다가도 그냥 안 올 것 같고 오늘 우리끼리 편하게 즐기다가.
근데 뭐 우리 제작진들이랑 우리끼리 하면 되죠.
인정 인정. Yo, yo, 이거는 소규모. 내가 원하는 건 소보로 빵. 이딴 랩을 하니까 아무도 안 와. 어떻게 사람 소리가 하나도 안 들리냐?
지금부터는 진짜 운명을 받아들입시다.
안 되나요? 그냥 공연 안 하고 집 가면 안 돼요.
노래를 더 잘한 것 같아요.
그만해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여기 위에 턱 있어요, 턱.
턱? 오케이.
올라가.
나나나나나.
앞에 몇 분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스태프가 몇 분이시죠?
저희 한 10명 정도 돼요.
11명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평일이기도 하고 갑작스럽게 오기가 약간 어려울 수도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세요! <laughs> 나 집 갈래.
준비됐나요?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안대 벗어주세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구독과 좋아요 세게 눌러. 요! 셋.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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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일단 여러분 저희 첫 공연 오신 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일단 한강갱을 할 건데 이 노래는 약간 학교 후배한테 비트를 받아가지고 광주에 있다가 이제 서울에 왔으니까 영산강에서 그냥 한강으로 이렇게 왔다. 껑충 뛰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한 곡이에요. 그래서 약간 이 곡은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하면 한강갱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알겠어요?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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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충분해, 충분해. 일단 가보겠습니다. Let's go. <laughs> 진짜, 진짜. 귀여워요. 이거는 제 티셔츠인데 같이 놀 때 제가 몇 개 네.
입고 다닐게요.
<laughs> 와우. 영산강갱에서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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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한강갱 사람 놈이 따르기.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뛰어 올라왔지 서울에 주소도 나 바꿨어 엊그제 나를 저주했던 너희들 따라 무적갱. New house, new area, new culture, new money, new friend, new TV, new level, new baby. Whoa, 감자 좀 튀겨서 집에 날 오늘 같은 하루 꿈꾸며 맨날 얼마 안 됐던 상했지 나의 코스피. 걔네들은 나를 보면 흘려 코피. 모두에게 퍼뜨릴 거야 내 에너지. 너도 와서 맛봐 나의 멋짐. Pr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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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ay 오늘을 위해. Hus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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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ustle 내일을 위해. 영산강갱에서 예, 너희 모두 각오해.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사랑길을 타던 놈이 따릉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ou know what I'm saying?
조나단 혹시 래퍼 데뷔 가능할 것 같나요?
화이팅! <laughs> 네, 완전 멜론 차트 1위.
국힙 원톱.
끝까지 <laughs> 힙합을 위해 맞서 싸우는 강한 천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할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공연도 끝났지만 힙합 흑수저도 끝났잖아요.
아, 잠깐만요. 끝났다는 표현 좋지 않아요. 쉼을 가지게 됐죠. 매주 저는 어쨌든 간에 그 나라를 너무 이해해주고 걱정해주고 또 내가 진짜 래퍼를 되게 하고 싶어하는, 즐겁게 해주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아서 저도 약간 이런 거 보여줘야지, 그냥 이런 프리스타일 좀 보여줘야지, 약간 이런 생각으로 오니까 좀 더 즐거웠던 것 같고, 16회 동안 조나단 랩을 들어봐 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미숙하고 미숙하고 미숙했지만 또 거기서 또 응원도 해주시고 가끔 진짜 듣기 싫으면 듣기 싫다고 얘기를 해주신 거에 대해서 좀 감사했어요. 늘 뭔가 일취월장하는 조나단이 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늘 하고 있을 거고, 어쩌면 난 래퍼가 아니지 이렇게 랩을 버벅거리는 거 보면.
써.
영산강갱에서 한강갱. 나는 조나단, 쉽게 하면 나단. 엎어볼 거야 힙합. 엎었나요? <laughs> 아무튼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조나단님.
오케이, 하나, 둘, 셋. 나는 조나단, 쉽게 하면 나단. 너희들은 절대 나를 판단 못해. 왜냐면 나는 너희보다 높은 계단에 있지. 하, 너희의 집단.